시작할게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어떻게 어, 여기 오시게 되셨나요?
음, 그냥 제가 요즘 이제 곧 졸업하는데 앞으로 좀 내가 뭘 해야 될지 좀 요즘 막막하더라고요.
음, 음, 음,
주변에 사람들 보면은 뭐 하고 싶은 것도 있는 것 같고 막 뭘 열심히 준비하려고 하는데 저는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막 뭘 해보고 싶은 마음도 막 별로 안 생기는 것 같고 그래서 그냥 한번 상담을 졸업하기 막 별로 안 생기는 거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막 뭘 해보고 싶은 마음도 막 별로 안 생기는 것 같고 그래서 그냥 한번 상담을 졸업하기 전에 받아보면 어떨까 싶어서 왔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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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